Hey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댓글 계속 대답해요. 하지만 그 댓글이 아마도 이해하지 못해요. 네. 나는 북유럽 언어 세 개만 이 정도로만 해도 그냥 그런대로 아쉬울 것 없을 것 같아요. 그 댓글 조금 아마도 이해하지 못해요. 네. 북유럽 언어 공부하고 싶어요. 그래서 제 한국어 이 정도로 이렇게 말할 때 의미 뭐예요? 제 한국어 수준이 그 정도 북유럽 언어 세계 말하면 이미 괜찮아? 이미 어떻게 말해요? 만족할게요? 만족해요? 만족해요? 이렇게 미안해요. 한국어 <laughs> 아직 많은 단어를 아직 몰라요. 많은 의미, 가끔 의미 아직 이해하지 못해요. 네, 미안해요. 다른 댓글 존경스러워요. 실천하는 모습이 멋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그 존경에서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이 유튜브 영상을 보아서 또 감사합니다. 여러분 진짜 매일 많은 사람들이 댓글에서 많은 사람들이 코멘트에서 그 코멘트 너무 모든 코멘트를 좋아요. 모든 코멘트를 언어를 좋아하는 사람 이에요. 그래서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. 다른 코멘트를 <clears throat> 다른 댓글 데이비님 보고 저도 언어 공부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해서 매일 조금씩 일본어를 공부하고 있어요. 너무 좋아요. 제 매일 한국어 말하는 영상을 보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언어를 공부하고 싶어요. 너무 행복해요. 네. 제가 <laughs> 그 영상을 계속해요. 네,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다른 언어를 아마도 공부 시작해요. 아니면 아마도 더 열심히 공부할 거예요. 네. 저도 과거랑 예전을 비교 해볼 수 있도록. 네, 제가 또 그 문제가 있었어요. 예, 유튜브 영상을 만들까 생각이 드네요. 예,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 아이디어 너무 좋아요. 제가 또 그 이유가 때문에 그 track record, 어떻게 말해요? 과거에 저도 이렇게 예를 들면 중국어 공부했을 때 제 중국어 비교할 수 없어요. 비교할 수 없어요. 영상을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어떻게 말해요? 그 improvement, 개선을 제가 지금과 과거 수준이 비교할 수 없어요. 그것을 큰 문제가 있어요. 네. 하지만 지금 유튜브 영상을 때문에 한국어 제 과거의 한국어, 지금 한국어 비교할 수 있어요. 있어요. 그 영상을 이기 때문에. 그래서 네, 그 아이디어 너무 좋아요. 이렇게 하면 매일, 월에 매일 비교할 수 있어요.
예, 제가 가끔 이렇게 생각해요. 아, 개선하지 않아요. 빨리 개선하지 않아요. 하지만 아마도 2달 동안 전에 영상을 보면 아, 지금 갑자기 볼 수 있어요. 안에 사실 개선했어요. 개선했어요. 예, 그 영상을 이기 때문에 비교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너무 좋은 아이디어예요. 예, 오늘도 영상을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오늘 영상을 보아서 또 감사합니다. 네. 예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내일 다른 코멘트를, 다른 댓글 계속 대답할 거예요.